안녕하세요 여러분. PC 게임 패스에 관심이 있으시죠? 제가 오늘 몇 분 동안 여러분이 이미 구독 중이거나 혹은 구독을 계획 중인 이 PC 게임 패스가 왜 PC 게임을 위해 필수적으로 가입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는 이 수백 가지의 고품질의 PC 게임을 친구들과 즐길 수 있고 여기에 신규 게임을 출시 당일 플레이할 수 있으며 게다가 EA Play 멤버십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게임은 주기적으로 추가되므로 항상 새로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거죠. PC 게임 패스 게임 목록에는 모든 플레이어를 위한 다양한 장르의 게임이 있으며 PC 우선 게임이 포함됩니다. 제 옆으로 표시되는 PC 게임 패스 카탈로그를 탐색하여 모든 최신 게임과 사람들이 플레이 중인 가장 인기 있는 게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렴한 월 요금으로 데스루프, Sea of Thieves, 마인크래프트 및 수백 가지의 PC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스타필드, 레드폴 등의 게임을 출시 당일 가장 먼저 플레이하고 하나도 놓치지 마십시오. PC 게임 패스에는 EA Play 멤버십이 포함되어 있어 EA에서 가장 사랑받는 시리즈 및 인기 타이틀 컬렉션, 독창적인 게임 내 챌린지 및 보상, 특별 회원 전용 컨텐츠, 엄선된 신규 게임의 초기 평가판을 모두 추가 비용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이 라이엇의 거대한 PC와 모바일 게임들을 게임 패스 회원이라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라이엇 계정 및 게임 패스 멤버십을 통해 플레이어는 발로란트, 팀파이트 택틱스, 와일드 리프트, 레전드 오브 룬테라 및 리그 오브 레전드와 같은 게임에서 프리미엄 Xbox 게임 패스 보상 및 회원 전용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. 본인이나 다른 사람을 위해 PC 게임 패스를 구독하면 게임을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PC 게임 패스 라이브러리의 게임은 엑스박스 앱을 통해 접속할 수 있으며 이 앱은 모든 윈도우 11 장치에 사전 설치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엑스박스 앱을 사용하면 플레이하고 싶은 게임을 쉽게 찾고 다운로드할 수 있으며 플레이하는 동안 사귄 친구와 계속해서 연락할 수 있습니다. 이 앱은 신규 유저나 기존 유저 모두에게 유익하겠죠. 엑스박스 앱을 통해 최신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의 게임을 플레이할 때도 문제없이 온라인으로 친구와 동일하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Xbox 게임 스튜디오의 대부분의 최신 PC 타이틀은 여러 게임 포털을 통해 이용할 수 있으며 대부분 스팀과의 cross play를 지원하기 때문이죠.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건 PC 게임 패스에는 여러분 모두가 발견할 수 있는 멋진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저렴한 월 요금은 물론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언제든지 구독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.